<laughs> 저리 가세요, 님들! 아, 이거 때문에 소리가 안 들려. 아니. <laughs> 치료해달라는데? 끌! 이거, 그리고 제가 볼 때는, 야! 저리가. <laughs> 야, 잠깐만요, 형님! <laughs> 아니, 저분, <laughs> 졸라 시끄럽게 와. <laughs> 이 맵 그렇게 넓은 게 아니라서 나 발견할 텐데. 어라라? 지금 계속 꼬이고 있나? 아, 여기 있다. 형. 아, 형, 치료 좀. 아, 형! 아! 야! 치료 좀, 형. 아니, 형 치료하지 말고 나 먼저! 테테테테테테테테테 테테테테테테테. 일단 뚝배기 풀고 올게요. 원 너가웃이라 안 보여요. 가까이 오면 이제요. 10m 안에만 오면 보이는데. 저거 일부러 이제 치료 안 한 거야. <laughs> 악마다, 악마. 아, 잣됐다. 이거 잠깐만 조금 쎄한데? 괜찮아. 두 번째부터 푼다. 여러분 아시죠? 제가 누군지? 전 누구다? 바로 럭키 가이 꾸르잠. 태어났을 때 luck에다가 all stat을 투자한 사람. 바로 나. 어?
아니야.
100명째? 무슨 소리? 형 치료 좀. 형아 만져줘. Thank you.
Surprise, motherfucker.
와, 진짜 깜짝이야. 아니, 나 저 사람 생존자인 줄 알았어. 아, 깜짝이야. 이 형은 또 누구야? 형 보지만 말고 치료 좀 해줘. 형 보지만 말고 치료 좀 해줘. 야, 이 새끼야! 근데 이거 약간 직구님이 운영을 조금 잘못하신 것 같아. <laughs> 난 다 봤지롱. <laughs> 다 봤지롱. 나 잘못 봤다 이거. 아, backstab 한 줄 알았어. 왜 그래? 아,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아, 이 형. 나 이거 말라 죽겠다. 잠깐만, 이거 잣됐어 이거. 친구들 제발 빨리 와야 돼. 형들 여기야.
형들 제발. 형들, 형들! 시간 없어! 아! 아! 형들 제발! 안 돼! 망겜 수준. 어휴, 진짜.
아니, 왜 안 돌아가는 거야?
It's okay, man. It's only a game.
넌 닥쳐! 단 한 분만이라도 행복하고 싶은데 왜 나과 지주는 행복할 수가 없어?